해가지고 29,900원. 손큰식당. 비 와서 분위기 더 좋다.
실내도 분위기 아주 있어.
다 2만원이 안 넘어. 안 넘어. 만원대가 더 많아. 이게 손큰 B세트. 스테이크에 감자튀김, 그리고 청양 까르보 파스타, 치킨 시저 샐러드. 와, 이렇게 해가지고 29,900원. 스테이크부터 한번 보자. 야, 색깔 봐. 색깔만 봐도 바로 사랑이 싹 트지. 스테이크 잘하네. 고기가 너무 맛있다. 미국식 스테이크다. 감자에 트러플 소스, 청양 파스타. 맛있게.
너무 맛있어.
찍어. 요리 딱 먹으면 된다. 샐러드는 체중 관리용. 샐러드 너무 좋아. 새우 샐러드 파스타. 이게 14,900원이야. 근데 엄청 커. 와, 맛있겠다. 여친한테 이렇게 놔주면 돼. 이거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새우 꼭 올려줘야 된다, 여친한테. 분위기 아주 있어. 새우 딱 찍어가지고. 굉장히 만족스럽다. 오, 손큰 스테이크. 주소는 스테이크 감성으로 했네. 와, 육즙 봐라. <laughs> 야, 이게 스테이크다.
와, 진짜 맛있어. 너무 맛있어.
스테이크는 먹는 방법이 있대. 이게 밥 위에 스테이크 올려서 옥수수 콩까지 딱 올려갖고 1위. 나 진짜 구라가 아니고 너무 맛있어. 밥이 버터밥이다, 밥이.
아, 밥에 있었다.
<laughs> 나 입술 씹었다. 와, 진짜. <laughs>